안녕하세요.
네, 때리지 마, 저 때리지 마. 저 때리지 마야지. 아, 우리 이제 일진 없는 세상.
자꾸 목이 메여 난 바라고 멋진 하늘과 내가 춘다 펼쳐 화려한 불꽃.
왜 우린 안 해줘?
시간 방영이 되는 동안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직접 주문을 해서 많은 것들을 알 수
있는데 점심 먹으러 갈까요?
네, 뭐 먹으러 가요?
짜장면, 짜장면,
그때는 옷이 고단매니아 비교 콤비 통신비 기다려 넌 곧 있으면.
네, 다음 다윈.
좀 이렇게 많지가 않고요. 우리나라 뭐 중소기업이라고 하면
네, 질문해 주시면 돼요.
저는 세무고등학교 2학년 5반 안혜주입니다.
이렇게 나갈 수 있어서 저는 훨씬 좋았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박수 한번.
이천여상 2학년 이성경이요.
네, 설문조사 하는 거 아닐까요? 우리
여러분 다 신입사원입니다. 신입사원이기 때문에 제가 항상 신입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정미래. 오늘 좀 세. 얘도 지각이에요. 조용히 해! 너 지각했잖아. 그래.
하나만. 자, 말 잘 듣는 사람한테 줄 거야. 말 잘 듣는 사람한테 줄 거야. 아, 자, 말 잘 듣는 사람한테 줄 거야. 아, 이거 어떻게 뽑아. 자, 알았어, 잠시만. 아, 이렇게 열광적인.
원래 중소기업에 대해 되게 관심이 많았는데 오늘 이야기를 듣고 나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고 되게 흥미로웠던 것 같아요.
원래 대기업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오늘 설명 들어보니까 중소기업도 복지도 괜찮고 그래서 중소기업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오늘 재밌었어요.
2학년 저는 대기업이나 공기업에 취직하려는 생각이었는데 이번 강의 들으면서 중소기업도 좋은 거 알아서 취업하고 싶어요.
중소기업 맞아!